수화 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수화 배운 지 이십이 년 차, 네, 어, 수화통역사, <laughs> 네, 문혁입니다. 네, 어, 어, 우리가 수화를 습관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다고 했죠. 왜요? 네, 언어이기 때문에. 예, 어, 취미나 뭐 꽃꽂이 아니면 뭐 퀼트 뭐, 어, 이런 것처럼 조금만 배우면 그 다음 막 응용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수화는 언어이기 때문에, 예, 어, 영어 배우듯이 중국어 배우듯이 일본어 배우듯이 똑같이 배워야 하는 언어입니다. 물론, 예, 한국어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좀 쉬운 부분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어, 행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예, 어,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 우리가 평소에, 어, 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그 행동들이 수화에 많이, 예, 겹쳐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가 하는 행동들을 같이 이용하면 수화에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오늘, 어, 배울 수화 단어는요, 뭐냐면 좋다입니다. 네, 좋다. 좋다 수화는 어떻게 하면 주먹으로 좋다. 코에다 대는 건데요. 코에다 대셔도 되고 앞으로 빼셔도 되고, 네, 혹은 여기서 흔드셔도 되고요. 근데 그냥, 예, 어, 편하게, 예, 그럼 좋다, 좋다, 좋다. 뭐 좀, 어, 정해주면 좋지 않습니까? 예, 저도 수화 배울 때 그랬거든요. 코에 대는 건 뭐고 흔드는 건 뭐고 왜 앞으로 빼는 건 뭐고 아무거나 쓰라는 건가요? 어, 기분인 거죠. 기분. 예. 어, 뭐 이렇게 좀, 어, 문법처럼 막 나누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기분 좋을 때 어떻게 하세요? 아싸! 그러면요. 예. 어, 로또에 당첨됐어요. 그러면 아싸! 이렇게 할 거잖아요. 아싸! 이 느낌에 아싸 해. 아싸! 예, 이런 느낌 되겠죠. 예. 아싸! 그러면 아! 이거는요. 예. 너무 좋아 죽겠어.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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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런 느낌. 그게 이건 거죠. 그쵸? 예. 예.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예, 그때 이걸, 이걸로 쓰시면 되겠고. 왜냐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런 느낌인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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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수화에서 느낌은요, 그런 느낌. 예. 그러니까 그런 감정 표현에 따라서 동작이 조금 과해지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일반인들이 볼 때는, 어, 동작이 완전히 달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안으로 넣는 것처럼도 보이고 빼는 것처럼도 보이고 붙인 것처럼도 보이고 흔드는 것처럼도 보이고, 예, 어, 뭐 그럴 수 있는데, 어, 농아인들이나 뭐 그 상황마다, 예, 감정의 격함이 다르잖아요. 그 격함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이면 어, 좋아, 어, 좋아, 어, 어, 괜찮아, 좋아 이렇게 쓰고요. 예, 영화 보러 갈래? 어, 좋아. 너 사과 좋아해? 어, 좋아해. 예. 어, 이 물건 어때요? 아, 좋습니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아, 이 물건 아주 뛰어납니다. 예, 뭐 이럴 때 쓰고요. 예, 이 물건 어때요? 아, 아, 저 좋아요. 아, 나 너무 좋아해요. <laughs> 좀 어떻게 어떻게 했대? 어, 좋아, 좋아. 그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좋다. 그러니까 우선은 주먹을 코에 대는 것이 좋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화는 습관입니다. 네.